캠핑파이. 그쵸. 비싼 거는 9천, 1억 가까이 가잖아요. 좀 저렴한 캠핑카를 좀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을까라는 좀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I never think, I never know. I'm stuck and left alone. I've been lost, I've been fine.
풀옵션 기준에 인산철이 600이거든.
음.
600이면은 괜찮은 용량이야. Standard. 이 정도만 되면은 전기 걱정은 크게 없이 쓸 수 있어요.
아, standard 쓸 수 있다?
이 정도거든. 올라가면은 과하게 쓰시는 분이고, 아래쪽은 좀 아껴야 되는 600 정도면은 크게 전기 신경 안 쓰고 쓸 수, 난 2박?
음. 몇 박 기준으로? 2박?
2박 기준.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admired.
컨트롤 패널 부분들이 청수통 게이지나 전기 컨트롤 패널이나 이러한 이제 전기 인입구 세련되게 뭐 디자인이 되진 않았어.
응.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나름 요 차량에 좀 녹아들게 하기 위해서 디자인들을 조금 조금씩 넣었어, 그치?
음. 음.
요즘에는 다들 뭐 컨트롤 패널이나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그것도 다 가격 상승 요인이니까 이거는 조금 아날로그적인 그런 스위치들이 달려 있어요.
Give you love that was never enough. I won't stop to.
궁금한 게 여기는 전자레인지는 옵션이야?
전자레인지?
어.
전자레인지는 저기.
여기? 아,
<laughs>
숨은 공간이었네. 그러니까
공간 활용해서 괜찮은 거지.
나는 이 장이 생뚱맞게 굳이 왜 여기 있을까 싶었거든?
그 수납을 위해서 좀 인테리어적인 여러 가지를 봤을 때는 또 깨알 같긴 하다, 저거는.
이 안에 있는 건 생각도 못했네.
You got me crying too. A fallen piece of you, the one that I
이제는 따뜻할 거야.
여기는 팬코일 그 보일러 같은 거 틀 때 여기로 나오는가 보지?
Now there's
난방? 여기에 하나, 저기 안쪽에.
또 어디 있어?
another side of you.
저기 하나, 두 개.
두 개 있어?
이 차가 많이 크진 않아서 두 개면은 충분할 것 같긴 한데, 자기 얘기처럼 한겨울에 혹 진짜 정말 추울 때는
그때는 안 나가.
<laughs>
<laughs> 안 나가면 돼.
단호박.
아.
<laughs>
Love that's never stopping.
근데 우리는 여기가 자크로 해서 막잖아. 근데 여기는 자크가 아니잖아. 근데 이게 열려 있으면은 나중에 지금 괜찮은데 겨울에 이렇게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틈들이 있긴 있다.
그건 좀 춥지. 이렇게 눌러서
더
Wake you up, to give you love.
그거 자기 누웠을 때는 어떨?
안 누워봤는데 길이는 나한테는 맞다.
응.
자기한테 짧으려나? 이렇게는 짧을 거고 이렇게 누웠을 때는 짧아.
아빠 손은 안 간지럽다.
자기가
Now all I want is me. Don't tell me how to love.
천장등이 이렇게 큰 거 이렇게 하나로 모듈 형태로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여러분? 네.
하나로 딱 짜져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에 맥스팬이랑 천장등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게 쭉 인테리어 효과가 나름 괜찮아요. 양쪽으로 이렇게 조명도 들어가고 실내 밝기도 꽤나 밝게, 적절하게 잘 세팅이 되어 있어요.
밝고. 근데 개소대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들어?
뭐 냄비 닦거나 이럴 때 개소대가 좁으면은 막 손목도 아프고 이거 닦을 때 냄비 하나 그 뭐야 웍 같은 거 하나 닦을 때 옆에 다 튀잖아. 우리 거는 좀 좁아가지고 얘는 그렇게 많이 튀지 않을 것 같다. 그리고 옆에 설거지 한 거 여기다가 놨다가 이렇게 옮겨 놓으면 되니까. 그리고 요리할 때도 여기서 해서 바로 여기 나가고 애들은 저기 앉아 있거나 이제 벙커에 앉아 있을 건데 뭐 음식 준비하는 사람이 이렇게 차릴 때 막 이렇게 동선이 겹치거나 많이 불편할 것 같진 않아. 에어컨이 여기 있으면 저 안쪽까지 시원하게 바람이 잘 가나? 좀 가운데 있어야 이렇게 퍼지고 그러지 않을까?
저게 에어컨이 자기야. 보통 안방에 놓는 에어컨이야. 안방에 그 바람이 한쪽으로만 나오잖아. 근데 그 에어컨 틀면은 시원해 안 시원해?
시원하지? 시원하지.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충분히 가능하다 이거네?
되게 더 조용하고 성능은 가정용 저게 제일 좋아.
You got me crying too.
이게 전기온수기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쓰는 거는 가스, 카라반에 쓰는 뭐 비텐이나 이러한 거는 가스로 쓰고, 캠핑카에 보통 쓰는 거는 디젤로 해서 돌아가요. 그러니까 열원이 바로 데워주니까 금방 뜨거워지는데, 저희 전기온수기를 처음 써봐가지고 전기온수기는 시간이 꽤나 길게 걸리더라고.
구나.
한 10분 지나니까 약간 이제 물이 냉기가 없어지고 미지구리한 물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고, 나도 좀 아쉬웠더라고.
바꿀 수는 있는 거야?
선택이 되나?
아, 됩니다. 네.
아, 선택은.
무시동 보일러 바닥 온수는 온풍.
근데 가격이 진짜 많이 올라가네.
220만 원 정도가 올라가니까. 이거는 이제 가격을 자기가 감안을 해야 되는 거야.
선택하기 나름이니까.
가성비로 간다 그러면은 솔직히 캠핑카에서 샤워나 이런 거 몇 번이나 하겠습니까?
그쵸.
그냥 전기온수기,
데워서 쓰겠다 하면은.
그냥 그렇게 감안하고 쓰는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되긴 됩니다. 옵션으로. 필요하신 분은 220만 원. <laughs> 이렇게 처음에 만나기 전까지는 아, 이게 괜찮을까? 괜찮을까?
좀 의심이 드는 상태였죠.
의심이 들었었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딱 사용을 해보니까
괜찮은데?
괜찮은데? 앞으로 우리가 좀 이렇게 가성비 캠핑카를 좀 더 이렇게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어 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를 많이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였어요.
들었나요?
1,000만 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나는 데에서 오는 약간의 아쉬움, 그치? 아쉬움. 보기 좋고, 쓰기,
네. 약간 세련되지 못한 느낌.
그러한 부분만 감수를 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선택을 하셔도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만한 캠핑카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이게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제 중요하잖아요. 캠핑카를 사고 선택한다는 게 1, 200만 원도 아니고 1, 2천보다도 훨씬 더 큰 비용을 지불해서 이제 사야 되는 건데 신중해야 되잖아요. 뭐든지. 가격적인 면, 실용적인 면. 그러니까 실용적인 걸 더 추구하시는 분들은 이 차를 선택하는데 추천을 드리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구매 리스트 중에 하나에 딱 체크하셔가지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캠핑파이의 성주사람.
얼음공주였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딸랑딸랑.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캠핑파이!
Won't stop to wake you up.